어렸을 때부터 잘 살았던 것도 아니고 먹고 살기 바빴다 이 얘기만 나오거든. 근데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이 어? 공, 공부하고 어쨌든 나름대로 지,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해서 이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. 근데 그, 그 먹고 살기 바쁘고 내가 앞만 보기 바쁜 사람이 범죄를 저질러서 갔다 왔다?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어. 그러면은 국회의원까지 하는 사람이 벌써 뒷조사에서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벌써 옛날에 옛날에 몇 년 전, 아, 그 사람 처음 어? 국회의원 되고 뭐 그 그 한나라의 그 당대표도 되고 그랬을 때 벌써 터져도 터졌을 거 아니야. 그 오점을 남길 일을 할 사람은 아니거든. 그 사, 사적으로. 어? 그래서 그거는 말도 안 된다 나는 이렇게 보여.
아, 허위 사실이다.
어, 말도 안 된다. 그래서 당했어요. 이런 사람들도 나와야 되는데, 아니면 뭐 예를, 예를 들어 소년원 동기예요. 이런 사람 인터뷰하고, 어? 우리나라는 그런 건 진짜 잘하잖아. 그런 죄를 지을 겨를이 없었다. 어렸을 때. 그 소년원 어렸을 때잖아. 어렸을 때인데 그런 거 생각하고 그렇게 할 어, 겨를이 없었다. 난 이렇게 보여. 관종, 관종, 어?
<laughs> 관지.
관종.
아, 그래도 공부 많이 하셨던데 그분 못한 그분.
자, 그런 말 있잖아. 천, 천재와 바보는 백지 한 장 차이. 공부를 많이 하고 너무 똑똑하면 이렇게 쉽게 말해서 한 가지에 몰두해버리면 하나에 꽂혀서 아니 된 것도 꽂히다 보면은 자폐아처럼 그거에 그게 진짜 맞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건 아니지만 <laughs> 그래도 조금 너무 관심 받고 싶고 내가 관종은 맞는데 우울증은 아니야. 어?